어, 생강 그, 이 수확할 때가 됐는가 해서 어, 봤는데요. 어, 위에 이제 조금 노랗게 변해가고 있습니다. 여기 한 삼분의 일쯤 이렇게 노랗게 변하면 그때 캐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뭐 늘 보던 그건데요. 어, 조금 늘은 것 같아요. 조금 늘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게 꽃인 것 같은데 꽃이 피네. 다른데도 이게 조금 밑에 많이 들은 것 같죠. 요, 요거는 한 그 올라온 게 한 스물여덟 개쯤 올라왔습니다. 이게 한 송이가. 어, 저것도 조금 큰 것 같죠. 요것도 그렇고. 저는 이제 오십 센티미터씩 이렇게 줬거든요. 간격을 조금 여유롭게 자라라고. 좁게 하니까 북 줄 때 흙이 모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그렇게 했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조금 올해는 조금 성공한 것 같습니다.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된 것 같거든요. 팔십 퍼센트. 팔십 퍼센트면 괜찮아요. 어, 저기 많이 죽었죠. 저쪽에 많이 죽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새가, 새가 상당히, 이거는 뭐 헤아릴 수도 없겠네요. 헤아리다가 헷갈릴 것 같아 가지고. 상당히 지금 많죠. 보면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아, 밑에 좀 많이 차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올해 생강도 그렇게 별로 안 좋거든요. 왜냐하면 물에 잠겼어요. 어, 논이고 뭐 이런 데 심으니까 주로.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밭이니까 두둑이 높죠. 그래서 이제 물 피해를 좀 안 입었죠. 요 안에 에, 고라니가 들어온 것 같은데, 아이고 뱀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저쪽에 많이 죽었죠. 저기도 이빨 빠진데 여기도 많이 죽었고요. 어, 꽃이 조금 이제 풀 뽑는 것도 이제 힘이 들어 가지고 지금쯤 되면은 조금 질려요. 아유, 그래가지고 <laughs> 이제 하기 싫어요. 늘 매년 그래요. 지-, 지금 이제 아이고 뭐 막 갈라지죠. 지금 막 갈라지죠. 아이고야, 저기 막 바글바글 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에, 근데 이제 요, 여기에 꽃이 한 개 아까 쓱 지나가다가 봤는데, 꽃이라고 해서 꽃처럼 막 피는 게 아니고요. 에휴, 아이고, 어디 있었는데. 아까 그, 아까 그것처럼 네, 꽃이 어디 있었는데? 없네. <laughs> 아, 여기 요렇게 요렇게 꽃이, 꽃대가 올라오죠. 꽃이 피는 건 못 봤습니다. <laughs> 요, 여기 꽃입니다, 꽃. 그리고 요거 이제 요것도 모아 가지고 물김치 담고 막 이렇게 할 때 넣거든요. 그러면 생강 향이 확 납니다. 그러니까 향이 좋더라고요, 이게. 그리고 이제 이게 생강이, 예, 작년에, 작년에 늘 말하, 말하, 말하듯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건졌고요. 작년에는 아그로솔포 유황만 가지고 토양, 요, 저게 고라니 발자국인데 이거는 두더지입니다. 아, 정말 이 산이 되나니까 뭐가 많아요. 이거는 이제 노랑병, 무름병 걸려가 서서히 죽고 있네요. 그래 이제 이게 올해 요쪽도, 요쪽도 좀 많죠. 이게 뭐가 그래 대단한 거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, 어, 저는 이거 상당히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왜 그런가 하니까 이게 토양 살충 살균제 이거를 안 치면요 이렇게 안 나와요. 다 꺾여 버려요. 어, 위에 날라드는 거는 날파리라든지 막 이런 거잖아요. 그런데 이제 요 땅 속에도 자연이니까 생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토양 살충 살균 소독을 안 하면요, 어, 이게 안 올라와요. 그리고 생강은 또 제초제를 또 많이 치죠. 많이 치는 게 아니고 그냥 뭐 거의 제초제를 그 뭐 엄청 칩니다. 아무튼 아, 그럴 수밖에 없어요. 작물 특성상 제초제 없으면 인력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. 그런데요, 저는 이제 그 멀칭을 해가 다 찢어졌죠. 어, 근데 이제 땅 속에 제일 심한 게 이제 응애, 뿌리 응애, 그 다음에 고자리파리 애벌레, 고자리파리 눈 파란 그 아주 조그만 그 있거든요. 애벌레가 그 구더리 같이 생겼는데 좀 까무잡잡하고 꼭 갑옷 입은 것처럼 좀 징그러워요. 그러니까 그것들이 뿌리를 갉아먹습니다. 그러니까 뿌리를 쫙 내릴 때 약한 거를 갉아먹죠. 그러니까 고, 처음에 응애가 갉아먹고, 그 다음에 고자리파리가, 그 다음 남은 거 갉아먹고, 그 다음에 나머지 굵은 뿌리 뭐 이런 거는 어, 이 굼벵이 아주 다양한 종류의 굼, 그 애벌레죠. 이 다, 다양한 그 곤충들이 막 애벌레를 깐단 말이죠. 그거를 안 하면 안 됩니다. 고구마, 감자 안 돼요. 어, 잘 해봤자, 잘 해봤자 토양 살충 살균을 안 하면 잘 해봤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입니다. 아, 제가 해봤거든요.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못 건집니다. 고구마도 그, 이 갉아먹은 자리가 쫙 있기 때문에 상품성이 아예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게 유기농으로 어, 키운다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. 그런데 유기농으로 할 경우에 토양 살충 살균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십육 년째, 십육 년째 하고 있는데요. 방법이 별로 없어요. 십육 년째 하는데 작년에 생강 육십 퍼센트 건졌으니까 뿌리 식물은 정말 건지기 어렵더라고요. 어, 올해는 한 팔십 퍼센트 됐습니다. 이, 그러니까 어, 저한테는 엄청 대단한 거죠, 이게. 그 어떤 사람들은 뭐 댓글에 에, 그러지 말고 피엘에스 뭐 기준치에 맞는 농약 사서 쓰라. 그 시건방진 소리입니다. 그 아무한테나 그런 소리 하고 다니고 그 철딱서니 없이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. 어, 그런 거 칠 바에는요, 사 먹는 게 싸요. 어, 그런데 저처럼 이렇게 키우면요, 어, 가치를 산정할 수 없습니다. 어디 가서 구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 촬영된 화면들 많죠? 거기에 보면 요 고래에 풀 한 폭이 없는 거 있어요. 전부 제초제입니다. 그거. 그 제초제 없으면 농사 못 짓는다 하거든요. 농민들이. 뭐 부지기수로 듣는 소리입니다. 근데 그 제초제가 삼, 삼십 미터입니다. 반경이. 비 오면 흘러가지고 삼십 미터입니다. 아, 그 누가 그러느냐 하면 유기농 인증받으러 가보면 반경 삼십 미터 이내에서 제초제 친 적이 있느냐 이렇게 묻습니다. 제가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어, 제초제 안 치고 토양 살충 살균을 화학농약으로 안 하고 어, 키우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그, 그 농담으로 할 줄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아주 심각한 문제죠. 왜냐하면 어, 십육 년 정도 이렇게 하면서 꼴랑 이 년 동안 생강 수확해냈으니까 이는 그 저한테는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. 그 농담으로라도 그런 이야기 하면 안 됩니다. 뭐 피엘에스 같은 그 농도만 약하지 그건 다 농약입니다. 그 시골에 있으면요, 농약 회사에서 사람들 불러 모아놓고 광고하고 뭐 설명하고 막 합니다. 거짓말 팔잔하게 합니다. 뭐 그 저 농약 회사에 관계되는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딴 데 가서 이야기하세요. 저한테 이야기하지 말고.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.
어, 그러면 니는 어떻게 키웠느냐? 어, 저는 그 텃밭 대상입니다. 저는 뭐 텃밭밖에 더 되겠습니까? 뭐, 저 짓는 거 다 해봤자 뭐 한 천이백 평? 이래밖에 안 되는데, 에, 텃밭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대상이 텃밭 대상입니다. 대규모는 저처럼 못 키웁니다. 불가능입니다. 아, 유황이 좀 효과가 있고요. 저는 아그로스, 어, 아그로솔포를 뿌렸습니다. 토양 속에 그 거름하고 요, 이 유기농 밑거름 총정리 앞 영상에 다 있죠. 그거를, 그거, 그게 효과가 있고요. 많이 뿌리면 안 됩니다. 토양을 산성화하기 때문에. 대신에 저는 또 그 바이오차 같은 알칼리성을 또 투입하죠. 산성을 넣기 때문에 좀 겁이 나잖아요. 그러니까 같이 투입하니까 괜찮더라 이 말이죠. 어, 그 다음에도 괜찮고 괜찮고 이렇게 제가 해보니까 괜찮더라 이 말이죠. 그 다음에 이제 님케이크, 님케이크 반드시 넣으세요. 반드시. 님케이크 아니었으면 아그로솔포 하면 한 육십 퍼센트, 오십, 육십 퍼센트 정도 건집니다. 아그로솔포 그 좀 많이 쳐야 돼요. 근데 아그로솔포를 좀 줄이고 님케이크를 같이, 같이 주면 이렇게 됩니다. 님케이크를, 아그로솔포하고 님케이크를 같이 줬을 경우에 올해 처음이거든요. 두 개를 같이 준 거는. 작년에는 아그로솔포만 줬습니다. 그래갖고 육십 퍼센트 정도. 그런데 올해는 잘 됐거든요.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건졌습니다. 어, 올해도 생강은 별로 안 좋을 거예요. 왜냐하면 장마 때 너무 그 오월 달에도 포, 이, 또 가뭄도 아주 심했고 또 폭우 올 때는 쏟아 부었고요. 그 다음에 가을 장마가 또 왔잖아요. 그게 상당히 안 좋죠. 지금 배추도 그 가을 장마 전 그 십육 년 동안 처음 만났거든요. 아, 가을 장, 가을 장마 이거 정말 작물한테 안 좋네. 배추가 좀 안 좋아요. 배추가. 아, 무농약이라서 안 좋은 게 아니고 가을 장마 때문에 안 좋아요. 가을 장마가 되니까 병충해가 많죠 또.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경험해 보지 못한 그런 그, 어, 이 벌레들을 봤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아, 가을 장마가 조금 치명적이네. 지나서 심는 건데 잘못한 것 같아요. 또 그 가을 장마 오고 나서 또 가뭄입니다. 바짝 말랐잖아요 지금 흙이. 따로 이제 물을 주고 하지는 않을 겁니다. 이제 지금부터는 말려야 되죠. 그래 향이 더 좋아집니다. 어, 물도 지금, 지금은 지금 끊어야 되죠. 그리고 흙도 이제 좀 말라야 나중에 캐기가 좋으니까, 어, 그래서 안 줄 거고요. 그래서 이제 텃밭 하시는 분인 경우에, 에, 이 생강을 키울 경우는, 에, 좀 뭐 화학농약, 화학비료는 아예 쓰면 안 됩니다. 왜? 맛 없, 맛 없어요, 맛. 그리고 뿌리 식물이기 때문에 다 없애버립니다. 물에 녹으면 다 빨아들이는 거지. 그게 뭐 일주일 있다가 없어진다고 광고하고 그러거든요. 엄청 많이 와요. 다, 다 거짓말입니다. 팔아먹으려고. 어, 근데 이제 이거는 그 생강청을 담, 담는다든지, 어, 차를 담는다든지 이렇게 할 때는 상당히 가치가 있습니다. 어디 가서 구하겠어요? 어, 제가 본, 제가 본 경우에 토양 살충, 유기농 마찬가지입니다. 토양 살충 살균을 어떻게 한다, 뭐 이런 걸 가르쳐 주는 사람은 없거든요. 특히 유기농인 경우. 토양 살충 살균제, 그, 재래, 그 관행농이라도 토양 살충 살균제를 농약으로 생각 안 하고 소독약으로 생각하는 경우는 그런 생각 가지신 분들 있죠. 농약입니다. 그것도 제일 독한 농약입니다. 그게. 생각해 보세요. 날파리 죽이는 게 독하겠어요? 굼벵이 죽이는 게 독하겠어요? 그러니까 그걸 치는 순간에 이제 향이 다 날아가 버리는 거죠. 어, 농약 맛하고 비료 맛이 있거든요. 쓴맛, 떫은 맛. 그게 들어가기 때문에 맛이 없어져요. 그리고 딱딱해집니다. 이거는 안 그래요. 향 좋습니다. 지금 세, 저, 어, 홍당무는 아주 지금 잘 되고 있거든요. 홍당무, 당근. 그래서 지금 <laughs> 한 개씩 뽑아 먹는데 정말 답니다. 어, 농약 비료 치, 안 치면 정말 달아요. 어, 그러니까, 어, 양배추도 지금 좀 잘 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양배추도 정말 그, 이, 그 사 먹는 거 상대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텃밭 하실 분, 텃밭 하시는 분들이 뭐, <laughs> 텃밭 하시는 분 많죠. 귀농, 귀촌, 특히 귀촌하신 분들. 요렇게 키워 드세요. <laughs> 어, 저, 뭐, 이거 많은 것 같아도 이거 우리 주변에서 다, 다 해결돼 버립니다. 이게, 이거 캐기 전에 이미 주문이 다 끝나요, 이거. 작년에는 막 못 드리고 그랬었거든요. 그러니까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. 이거 얼마 된다고. 저 한 골, 두 골, 세 골, 네 골밖에 안 되는데. 물론 길이는 좀 긴데요. 한 사십오 미터 됩니다. 한, 한 골 길이가. 어, 그런데 이제 내년에 씨도 좀 보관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뭐 팔고 뭐 이러지는 못합니다. 그러니까 팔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 이렇게 키워 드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요. 어, 죽고 이런 거, 이런 거는 당연히 이거 농약 비료 백날 쳐보세요. 이 죽는 거, 이거 전멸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. 아, 근데 이쪽 골이 이쪽 골보다 더 좋네. 키가 더 크고 막 이렇네.
어, 그렇습니다. 이거. 어, 이거는 정말 귀한 겁니다. 이거 요새 농작물 도둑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고추도 따갖고 밤새도록 따가지고 가버리고, 저 밑에 하우스에서 <laughs> 하우스에 키워놓은 고추 다 따가버리고 막 이러더라고요. 이게 아, 참 희한한 일이 많이 생겨요, 올해. 그래갖고 뭐 농민들이 지금 그 길거리에 막 널어놓고 이러면 걷어가 버리고요. 양파 같은 거 그 길거리에 그 재 놓잖아요. 그럼 싣고 가버리고 그런 경우 상당히 많습니다. 마늘 같은 거 이런 거. 이, 이거는 조심해야 되는데 <laughs> 이건 정말 귀한 거기 때문에 아, 자랑은 해야 되겠고 이 또 방비도 해야 되겠고. 근데 우리 농장은 그 카메라가 여덟 대가 있기 때문에 아, 걸리면 용서 없습니다. <laughs> 예, 이게 빽빽하죠. 와, 정말 이게 정말 잘 키웠네. 간격이 넓죠. 저는 널, 널찍널찍하게 심습니다.